엄마의 장례식장에서 회사 상사가 한 말을 저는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. 그 한마디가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. 그날 밤 조카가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. 의사는 급성골수 이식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가족 중에 적합자가 없어서 기증자 등록에서 찾아야 한다는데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. 그 상사가 조용히 제게 말했습니다.
혹시 기증자 등록 같이 확인해 볼까요?
늘 부딪히기만 하던 그 사람이 그날따라 이상하리만큼 침착하고 다정했습니다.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유일한 적합자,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
수술 동의는 제가 하겠습니다.
수술 동의서에 서명하며 그가 낮게 말했습니다.
조카를 살린 상사의 충격 고백. 나도 몰랐어. 근데 이상했어. 처음 본 날부터 자꾸 마음이 갔거든.
그제야 저는 알았습니다. 그는 어릴 적 헤어진 제 친동생이었습니다. 우린 가난했습니다. 엄마는 저와 동생을 갈라놓을 수밖에 없었죠. 저는 다시 돌아왔지만 동생은 고아원으로 가고 소식이 끊겼던 겁니다. 이제는 한 동네에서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출근도 함께하고 그동안 잊혀졌던 우리의 추억을 하나씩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조카를 살리고 제 동생으로 돌아온 사람, 그가 제 가족이었습니다. 새로운 가족을 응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